권세 팔과 잃은 영혼을 위한 기도의 권세. 나는 효과적으로 잃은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나는 효과적으로 잃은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나는 효과적으로 잃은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일. 효과가 있는 성경적 기도. 기도는 심은 씨에 뿌리는 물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씨가 뿌려지면 반드시 물을 주어야 합니다. 씨를 심은 곳에 물을 주면 수확을 가져, 수확을 가져옵니다. 사람들이 거듭나려면 하나님 말씀에 씨를 심어야 합니다. 이런 성경적인 기도들은 심겨진 씨를 위해 물을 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주님은 잃어버린 영혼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을 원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본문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아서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관점에서 보면 잃어버린 개인을 위해 아버지, 이 사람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그들의 멸망이 아닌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구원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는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흠도 없고 티도 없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 많은 죄인들의 죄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옥에 가는 사람은 왜 생깁니까? 그들은 이미 지불된 값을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즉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추수꾼을 그들에게 보내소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팔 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영혼을 위한 기도와 권세. 주님, 지금 당장 누군가가 이런 영혼들에게 가서 복음을 나누고 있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그들이 술집에 있으면 목사님이 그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 전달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집에서 텔레비전을 시청하고 있다면 그에게 감동이 되는 말씀이 전해지는 프로그램을 보도록 기도합니다. 만약 그가 차를 운전하고 있으면 누군가가 복음을 나누고 있는 라디오 채널을 돌리도록 기도합니다. 그들이 직장으로 가고 있다면 그 길에서 복음의 일꾼들을 만나도록 간구합니다. 믿음의 동료를 그들의 바로 옆에 앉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거듭나는 방법을 들음으로 결실, 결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추수꾼을 보내기 위한, 추수꾼들을 보내기 위한 이런 중보 기도의 권세는 당신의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게 하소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버지, 그들이 교회 학교 학생이었을 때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기도합니다. 어쨌든 그들은 하나님의 썩지 아니하는 말씀의 씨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 당신 자신을 통로로 드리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 자신을 통로로 지금 드리십시오. 만약 당신이 그 통로가 되지 않는다면 오 하나님, 그들의 길을, 길에 일꾼을 보내주세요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당신 항상 당신에게 기회가 주어지면 그것을 취하십시오. 만약 A가 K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져오도록, 가져다 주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중에 주님께서 네가 가서 그들에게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장 기도를 멈추고 그 사람에게 가서 말하십시오. 전화를 해야 할 경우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당장 행동하는 것이 최고의 열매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든 행하라고 지시하십니다. 그러면 그대로 그 사명을 끝마칠 때까지 그것에 관하여는 기도하지 않고 행동하면 됩니다. 당신은 항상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권세가 있습니다. 이 마귀의 방해를 대적하는 기도. 당신은 당신의 권세를 가지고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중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구절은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귀신의 능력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마음을 혼미하게 하고 완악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라 라고 선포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육체가 필요합니다. 이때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분의 능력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전도의 대상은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거듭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자유의지로 당신의 기도를 무효화시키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거듭해서 기도하는 것은 불신이 아닙니다. 당신이 상대의 혼미함과 완악함을 깨뜨리기 위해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열면 갑자기 모든 미혹이 사라지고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수도 있고 기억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믿음의 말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성령님의 인도를 계속 거절하는 상태에 있는 것이 경우입니다. 사람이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하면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권리를 행동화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도가 응답된 것을 믿고 응답의 믿음을 가집니다. 그러나 아직 그들이 반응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혼미함이 깨뜨려지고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당신이 드리는 믿음의 기도를 원하십니다. 반복하는 기도가 유효한 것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사탄아, 사탄아, 김인구에게서 떠나가라. 옛날의 친구입니다. 사탄아, 어둠의 세력에서 떠나가라. 사탄아, 전도의 대상에게서 떠나가라.
세 번째, 사, 사, 죄를 사는 권세. 삼. 죄를 사는 권세. 당신이 기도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죄를 사하여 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 내가 누구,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줄 것이요 누구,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당신이 누군가가 죄를 지었다면 그 죄를 사하여 줄 수 있을까요? 그것이 가능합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사하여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사람 안에서 죄가 일으키는 결과를 다룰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기도합니다. 귀신이 그들의 마음을 혼미하고 완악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깨뜨릴 수 있고 그럴 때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인정하고 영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모든 기도는 성령적이고, 성경적이고 효과적이어야 합니다. 어떤 분은 성령의 이끄심을 대적하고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당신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복음의 씨를 심고 물주기만 하면 그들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기도는 이런 영혼을 찾는 권세입니다. 할렐루야. 고백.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가 있다. 나는 포효하는 왕으로 마귀를 물리친다. 사탄아, 이런 영혼 김인구에게서 떠나가라. 이런 영혼 인도의 많은 영혼에게서 떠나가라. 나에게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말씀을 사용하여 영혼을 구원할 권세가 있다. 사탄아, 이런 영혼 네팔에서 떠나가라. 이런 영혼 각처 각 나라에서 떠나가라. 나는 효과적으로 이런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다. 나는 효과적으로 이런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다. 나는 효과적으로 이런 영혼을 찾을 수 있는 기도의 권세가 있다. 나는 기도의 권세와 행동하는 권세를 적용한다. 할렐루야!